안녕하세요. 김태훈, 서성빈, 이경준 팀입니다. 저희는 졸업 프로젝트로 전이학습을 이용한 딥러닝 기반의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기반 모델로는 Transformer 모델을 이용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경과 과정, 그리고 결과 및 결론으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전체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체학에서 연구되는 펩타이드 동정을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을 통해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은 자연어 처리 분야에 대입하여 Transformer 모델을 적용시켰습니다. 이론 데이터로 사전학습을 진행하고 실제 데이터로 전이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배경이 되는 단백체학과 펩타이드 서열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백체학은 모든 단백체를 총체적으로 다루는 학문으로 단백체의 특징을 정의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생명체의 생물학적인 과정을 정의하기 위한 필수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생물학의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펩타이드 서열 분석은 질량 분석법을 기반으로 하는 단백체학의 핵심 기술입니다. 단백질을 분해하여 펩타이드로 만들고 이 펩타이드를 질량 분석기에 넣어 질량 스펙트럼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이 추출된 질량 스펙트럼을 분석하여 펩타이드를 동정합니다. 질량 스펙트럼은 사진과 같이 나타내어집니다. X축은 M over Z 값, Y축은 intensity 값으로 각 M over Z 값마다 피크를 가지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 질량 스펙트럼을 분석하여 펩타이드를 동정하는 방법에는 데이터베이스 검색 방법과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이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검색 방법의 경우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새로운 질량 스펙트럼에 대해서는 펩타이드 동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데이터베이스 없이 질량 스펙트럼만 보고 직접 펩타이드 서열을 구하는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의 경우 X축에 해당하는 M over Z 값들의 관계를 통해 각 피크를 펩타이드 이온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M over Z 값을 하나의 단어로 생각하고 피크 간의 관계를 문맥으로 생각하면 자연어 처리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을 자연어 처리 분야에 대입하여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저희는 자연어 처리 모델로 Transformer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Transformer는 2017년 구글에서 발표한 신경망 기계 번역 모델입니다. Self attention으로 구현된 모델로 현재 자연어 처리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많이 응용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실제 데이터의 경우 노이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노이즈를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는 노이즈를 무시하기 위해 노이즈가 없는 이론 데이터를 이용하여 사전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사전학습된 모델은 실제 데이터의 노이즈를 약화시키고 특징 벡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사전학습은 기본적인 Transformer 모델과 같습니다. 이론 데이터의 M over Z 값들을 tokenize하여 인코더의 인풋으로 넣고 ground truth 값인 펩타이드 시퀀스를 tokenize하여 디코더의 인풋으로 넣습니다. Transformer의 hyperparameter의 값은 오른쪽의 사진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Train 데이터의 경우 740만 개 정도를 사용하였고 validation 데이터의 경우 37,000개 정도를 랜덤 추출하여 사용했습니다.
전이학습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선행학습 모델을 인코더 1과 디코더 1으로 설정합니다. 이 인코더 1과 디코더 1을 통해서 실제 데이터의 특징 벡터를 추출하고 이 특징 벡터들을 다시 새로운 Transformer 모델 인코더 2와 디코더 2의 인풋 값으로 사용합니다. 실제 데이터의 경우 Y축에 해당하는 intensity가 의미 있는 값을 갖기 때문에 intensity 값을 embedding하여 차원을 맞춰준 뒤 인코더 1에서 나온 특징 벡터와 더해줬습니다. Hyperparameter의 설정은 오른쪽 위의 사진과 같습니다. 실제 데이터의 경우 overfitting 방지를 위해 펩타이드 종류를 겹치지 않게 분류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실제 데이터는 약 380만 개를 사용했습니다. 사전학습 모델의 결과입니다. 15 epoch을 기준으로 Transformer의 hyperparameter를 수정하면서 최적의 모델을 찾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최종 모델의 정답률은 1에 수렴하기 때문에 이론 데이터의 사전학습 모델은 매우 성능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이학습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미노산 레벨의 정확도는 약 75%, 펩타이드 레벨의 정확도는 약 26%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저희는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을 자연어 처리에 대입하여 Transformer 모델을 기반으로 전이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전이학습의 최종 정확도는 아미노산 레벨에서 75%, 펩타이드 레벨에서 26%를 보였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de novo 펩타이드 서열 분석을 자연어 처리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음을 보였고, 이를 통해 펩타이드 서열 분석에서도 Transformer 모델이 강력한 도구로서 작용될 수 있음을 기대할 수 있게 했습니다. 본 프로젝트의 한계로는 질량 스펙트럼의 feature 중 M over Z와 intensity만을 사용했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를 요구하는 펩타이드 레벨에서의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점을 뽑을 수 있겠습니다. 질량 스펙트럼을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하여 더 많은 feature를 추출하고 computing power를 향상시켜 모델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hyperparameter를 세밀하게 조절하는 과정을 거친다면 훨씬 좋은 성능의 모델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참고한 참고 문헌 리스트입니다. 이상으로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